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창업경영 컨설팅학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황윤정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창업경영 컨설팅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업경영 컨설팅학과의 학과 소개와 교육과정, 차별화된 프로그램, 자격증과 관련된 내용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창업경영 컨설턴트는 그야말로 제2의 창직시장에서 가장 비전 있는 하나의 직업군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시는 것처럼 정부 중심의 창업 지원 예산이 굉장히 많고 앞으로의 모든 분들은 일생에 걸쳐서 단 한 번은 창업을 하시게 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성공률은 그다지 높지 않아서 창업경영 컨설팅 학과를 통해서 무분별한 창업을 막고 창업을 제대로 준비하고 가이드해 줄 수 있는 전문가, 창업경영 컨설턴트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자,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창업경영 컨설팅학과를 관심 있게 바라보시는 모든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창업경영 컨설팅학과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2008년도 사이버대학 최초로 신설된 학과입니다. 창업 및 경영지도사는 최고의 유망직종으로 뽑힌 바 있는데요. 사이버대학 유일의 컨설턴트 양성학과로서 전문화된 창업 컨설팅 트랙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개인 브랜드 향상을 위해서 단계별 프로그램을 또한 갖추고 있는데요. 온라인 창업 분야에서 또 온라인 마케팅 컨설턴트로서의 특화된 자격증 과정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창업 경영 컨설턴트는 또 1인 강사로서의 비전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강사 창업이 가능하도록 적극적으로 학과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과에서는 자격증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4개 자격증 과정이 우선 준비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 컨설턴트, 창업 상담사, 상가 분석사, 창의교육 지도사 등이 있습니다. 이 4개의 자격증은 학과에 입학하셔서 수업을 듣는 과정에서 모든 수료 과정이 끝나게 되고요. 물론 자격증 과정에 대해 별도의 응시하셔야 되는 시험이 있습니다만 모든 수업들은 학과 내 수업으로 소화가 가능합니다. 차별화된 명강의로 자신만의 컨설팅 영역을 발굴하시는 걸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창업 전문 과목이 무려 20과목 정도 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전문가이신 교수님들이 수업을 하고 계시고 교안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그 교안을 가지고 자신만의 컨설팅 영역을 발굴해 나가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창업경영 컨설턴트로서 제대로 된 수업을 이루어 나가려면 오프라인 활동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아무리 사이버 대학이지만 활발한 오프라인 동아리 활동을 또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개 동아리가 있는데요. 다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재학 중에 재학생분들에게도 특강 강사로서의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가 컨설팅 동아리가 있습니다. 컨설팅 동아리를 통해서 활동을 하시게 되면 실적 확인서를 발급해 드려서 전문가로서의 실습 어떤 경력을 쌓으실 수 있게도 돕고 있습니다. 또한 동아리별로 개인 저서 출간을 지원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저희 학과에서는 학부 과정이기 때문에 졸업 후에 창업대학원으로서 석박사 과정으로 도전하실 수 있게 입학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교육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창업경영 컨설팅학과는 국내 유일의 창업경영 컨설턴트 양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창업 컨설팅 트랙과 경영 트랙으로 나뉘어서 저희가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1학기와 2학기로 나눠서 각 학년별로 전문화된 과목의 이름만 들어보셔도 아실 수 있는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항상 자부하는 것은 이와 창업 관련된 전문 과목으로서 이런 다양한 과목들을 수업으로 체계적으로 만들고 있는 곳이 정말 저희 학과의 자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창업의 이해와 기획과 정신부터 창업 경영 성공 사례, 유망 창업 트렌드 분석, 1인 기업 창업론, 창업 아이디어 개발, 인터넷 마케팅 전략, 창업 경영 컨설팅 개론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수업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컨설팅 사례 연구라든지 모바일 비즈니스 활용 전략과 같은 트렌드와 과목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경영 트랙도 마찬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경영지도사라는 창업 경영 분야의 컨설턴트로 활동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공인 자격증이 바로 경영지도사인데요. 경영지도사 그 영역 중에서 마케팅 영역에서 필요한 전문 과목들을 모두 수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자랑하고 싶은 것이 바로 전공 계열 교양입니다. 자, 마지막에 보이시는 부분인데요. 1학기, 2학기에 걸쳐서 학과에서 계열 교양으로 만들어진 과목들은 내가 만드는 미래 직업, 창의적 발상과 문제 해결, 1인 미디어 전문가 되기와 같은 아마 제목만 들으셔도 정말 듣고 싶다라는 아마 그런 과목일 텐데요. 많은 학생분들에게 인기리에 운영되어 있습니다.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개인 브랜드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조직을 떠나서 개인이 창업을 해서 오랫동안 120세를 산다고 하잖아요. 오랜 기간 자기 스스로 설 수 있는 비즈니스를 찾으셔야 될 건데요. 학과를 통해서 그 기반을 닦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1단계에서는 창업 및 경영 분야의 이론으로 무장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오프라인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실전 경험을 쌓으실 수가 있고요. 또 재학 중에 강사 기회가 부여가 돼서 강의도 해보실 수 있는 기회를 찾으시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전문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민간 자격증으로는 4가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격 취득과 함께 좀 더 전문가로서의 길을 거둘 수 있도록 돕고 있고요. 졸업작품으로 저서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공동저자로 학교 내에서, 학과 내에서 연계를 해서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문가 프로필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게 연구소에서 직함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졸업 이후에 대학원을 진학하시길 저희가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데요. 특히 창업대학원은 정부 지원에 의해서 등록금도 지원 국책대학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연결된 많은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전 컨설팅 현장 체험 프로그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론적으로 사이버대학 안에서 수업을 듣는다고 해도 실제 내가 현장에서 컨설팅을 할 수 있느냐는 조금 다른 문제일 수 있겠는데요. 다양한 전문가적 프로필을 돕고 있는 동아리가 4개 동아리가 있습니다. 우선 경영 컨설팅 동아리, 비전 강사 동아리, 온라인 창업 연구 동아리, 스타트업 동아리가 되겠습니다. 이 4가지 동아리가 각각의 성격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지도 교수님과 회장단이 있는데요. 사실 연계해서 충분히 서로 도우면서 시장을 찾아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강사에도 도전해 보시고 컨설턴트에도 도전해 보시고 또 온라인 창업이라고 하는 개인 브랜딩 할 수 있는 SNS 마케팅 배워보시고 또 진정한 창업의 시장에서 고민해 보시는 것들이 다 연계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컨설팅 동아리에서 앞서서 활동을 하시면 컨설팅 활동 실적서라는 것을 확인서 양식으로 해서 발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자격증과 관련된 내용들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물론 학과에 입학을 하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텐데요. 온라인 마케팅 컨설턴트가 우선 우리 학과에 가장 자랑할 만한 자격증입니다. 제가 컨설턴트로서 오프라인에서 많은 활동을 그래도 그동안 해왔는데요.
사실은 작은 기업에 이제 창업을 하신 분들이나 초기 기업을 가보면 가장 니즈가 있는 분야가 온라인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수업들이 전공 과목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5과목 보이시는 과목을 수강을 하시고 워크샵에 참여를 하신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 자격증 취득을 하실 수 있겠고, 경영지도사라는 국가공인 자격증이 있는 분들도 사실은 이론적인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현장에서 작은 기업들에게 어떤 컨설팅을 제공하실 때 이 온라인 마케팅 분야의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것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는 창의교육지도사입니다. 창의교육지도사는 교육 현장에 있어서 앞으로는 사실은 이제 뭐 주입식 교육은 이제 시대가 달라진 거고요. 뭔가 창의적 발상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또 아이들이 그렇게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facilitator 역할을 우리 학우님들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관련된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전공 수업으로 창의적 발상과 문제 해결 과목을 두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업을 듣고 1급 취득 자격을 가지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상가분석사입니다. 창업을 하게 될 때 이제 점포 창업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 상권에 대한 분석은 전문가적 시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학과와 연계가 돼서 입지 및 상권 분석론, 점포개발론, 상가투자론, 상가관리론과 같은 과목을 수강하시면 상가분석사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업상담사가 되겠습니다. 창업상담사는 이제 취업 관련된 센터에서 직업상담사라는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취업하실 때 도움을 받고 있으신데요. 전문가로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사실 취업센터에서 이제는 취업만으로는 상담이 어렵게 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창업 상담을 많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창업 상담사로서의 컨설턴트 조금 이전 과정에 있어서 창업 상담사를 저희 학과에서는 주로 양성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상담사 관련 이론 과목으로 창업의 이해와 기업가 정신, 창업 아이디어 개발, 인터넷 쇼핑몰 창업, 또 창업 상담사 개론, 점포 마케팅 실무, 상권 분석과 같은 수업들이 연계돼서 창업 상담사 과정을 취득하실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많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특성화된 학과 창업경영 컨설팅학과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신의 창업도 도전해 보시고 또 창업 컨설턴트로서 전문가의 길을 걸어서 누군가가 창업하려고 했을 때 옆에서 지도해주고 도와주면서 실패를 줄이는 창업이 될 수 있도록 전문가로서의 길을 가는 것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의 미래를 저희 학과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창업경영 컨설팅학과의 황윤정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